공적보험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보험으로서 주로 국민연금, 또 건강, 고용, 노인의 사 대 보험 있죠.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을 공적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적보험의 체계가 공적보험, 회사 또는 사용자 또는 임직원, 일단 요 공적기관에 반씩 부담해요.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좀 사 대 보험에 가입하는 걸 꺼려 하시는, 하시는 거죠. 반을 부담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나중에 혜택은 누구한테 가는 거냐면 근로자한테 이렇게 백 퍼센트 떨어지는 거죠. 건강, 건강보험료 당연히 이제 병원에서 받는 혜택이고, 고용은 나중에 실업급여 이런 재원으로 써요. 노인장기는 이제 노인분들을 위해서 쓰이는 거고, 그런 재원들을 반씩 부담해야 되는데, 이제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 아니면 나중에 실업하고 이런 경우는 다 임직원한테 혜택이 가는 거잖아요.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유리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반 부담한 것도 근로자를 위해서 사실 대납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거 근로소득 과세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는 공적보험이라는 거예요. 국가에서 강제적으로 이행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그때 회사가 부담한 오십 퍼센트도 비과세 근로소득이에요. 얘도 당연히 과세하면 안 되겠죠. 지가 납부한 거. 그리고 나중에 이 납입한 것도 일단 부담이 되잖아요. 이제 내야 되잖아요. 매달. 매달 자기 월급에서 공적보험료가 나-, 지출되잖아요. 그 금액이 또 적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소득공제에서 보험료 소득공제라는 걸 해줘요. 근로자는. 한도 없이 전액해줘요. 보험료 소득공제. 근로자. 소득공제, 세액공제 구분 좀 중요해요. 세액공제를 빼는 게 아니라 소득공제요. 왜냐면 보험료 세액공제가 따로 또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소득공제 뭐죠? 공적보험이라는 거예요. 공적. 공적보험료 소득공제. 그럼 사적보험은 세액공제를 빼줘요.